갔다. 오! 사이즈 좋다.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와, 씨앗 물이 다 똥물이네. 다 떠올랐네. 와, 일단 저 물 깨끗한 쪽부터 공략을 해봐야 되겠습니다. 갔다. 오! 사이즈 좋다. 어우, 추조. 이거는 들리겠는데. 이거는 뭐 한 30 후반 정도밖에 안 돼 보이는데 요 리얼리그로 잡았습니다. 하얗네요. 물, 이게 흙탕물 속에서 살다 보니까 색이 하얗습니다. 빵 좋은 배스입니다. 아이고. 와, 리얼리그에 또 한 수 더 나와줍니다. 아이고, 진짜 이 꾸중물에 <laughs> 배스가 있습니다. 지금 리얼리그로 저 요 모서리 부분을 노렸거든요. 거기서 나왔어요. 멋집니다. 위로 붙었나?
와. 아이고. 아까 그 녀석인가? 이거 상처가 있었는데 아까 잡은 것도 리얼리그로 한 수 더 했습니다. 아이고 참 멋지네요. 우와. 우와. 타이니 여기 뭐더라 이게 불슈터인가? 예, 불슈터로 한수했습니다. 여기 sinking 계열이기 때문에 한 곳에 오래 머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입질을 기다렸는데 바로 가져갔어요. 좋습니다.